막내 누나는 이제 원희 누나랑 동갑인 쥐띠예요.
왜 내 나이를 왜
너무 싸우니까 엄마가 가위바위보에서 진 놈 하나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니네 매형 욕을 교인들한테 했어. 나는 틀린 말은 안 해. <laughs> 누나한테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누나가 오늘 너 수술하는데 못 갈 것 같아. 어디 좀 갔다 올게. 저는 누나가 네 명 있어요. 저랑 이제 제일 친한 누나가 막내 누나예요. 막내 누나는 이제 원희 누나랑 동갑인 쥐띠예요.
왜 내 나이를 왜
밝혔어. 밝혔어.
띠만 똑같네. 띠만.
쥐띠, 쥐띠.
쥐띠.
네, 저는 소띠. 제가 어렸을 적에 근데 누나랑 많이 싸웠어요. 음. 그리고 저한테 누나니까 말을 올리라고 그러더라고요.
한 살 차이니까.
한 살 차이니까.
네.
어이가 없다고 그랬죠, 제가. 음. 너무 싸우니까 엄마가 가위바위보에서 진 놈 하나 X라고 그러더라고요.
뭐야? 뭐야?
너무 싸우니까.
소쿨, 소쿨. 소쿨.
새끼가 너무 많아서 하나 줘도 티가 안 난다는 거예요. 그냥 그래도 다섯 개가 있으니까. 근데 누나가 목사님 와이프예요. 아, 아. 누나가 또 전화가 온 거예요. 여보세요? 그랬더니 창호가, 창호가, 음. 너 네가 이런 일 하는 사람이니까 너 누나 상담 좀 들어줘 봐봐봐.
음.
뭔데? 그랬더니 아니 니네 매형이 이혼을 하자는 거야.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이. 그래서 매형이 왜? 그랬더니 아니 내가 니네 매형 욕을 교인들한테 했어.
아, 재밌어요. 어, 드라마야, 드라마. 아, 드라마. 어, 예.
누구한테 했어? 그랬더니 아니 내가 권사님한테 했거든. 그러면서 내가 집사님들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어. 근데 권사님들이 집사님한테 말을 한 거야. 그리고 그 집사님들이 장로님한테 말을 했어. 그래서 온 교회가 알게 됐어.
전교인. 전교인이.
한 명한테 얘기했는데.
한 명한테 얘기했는데.
그럼 목사님만 모르시는 거네요?
아니 그래서 이제 목사님 귀에도 들어간 거죠.
들어갔지.
매형 귀에도.
아.
그래서 제가 매형 욕을 왜 교인들한테 해? 누나 했더니 창호가 나는 틀린 말은 안 해. <laughs> 나는 틀린 말은 안 해.
아,
나는 맞는 말만 해.
어, 그러니까 진실을 얘기했다는 있는 얘기.
네, 있는 얘기를.
그 교인들한테.
네. 그래서 아유 어떡하려고 그래? 그랬더니 아니 나는 이혼 못해. 그래서 제가 왜? 신앙 때문에? 아니 모아둔 게 없어 창호가. 내가. 내가 지금 이혼할 때가 아니야 창호가.
현실적인 얘기다.
나는 그냥 같이 살아야 돼 지금. 음. 제가 이제 작년에 디스크 수술했거든요. 갑자기 수술 들어가기 전에 한 시간 전에 누나한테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창호가 누나가 요즘 많이 아파. 제가 수술 들어가기 한 시간 전인데 어, 자기가 너무 많이 아프다고 <laughs> 지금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뭐야 이랬더니 저녁에 잠이 안 오고 억울해.
음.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눈물만 나. 그래서 누나가 오늘 너 수술하는데 못 갈 것 같아. 어디 좀 갔다 올게. 그래서 제가 그 수술 들어가는 이 베드에 누워서 누나 어디 가서 누나 하고 싶은 거 며칠 하다가 와. 계좌번호 불러봐 그랬어요. 그랬더니 누나가 답이 바로 온 거예요. 오육구. 어디 은행? 김미자.
와.
그래서 제가 아직 누나가 죽을 때는 아니다.
아, 그지, 그지.
음. 죽을 사람이 이렇게 빨리 계좌번호를 보낼 수가 있나? 저는 누나가 왜 그런지 알았어요.
음.
어려서 엄마 아빠가 많이 싸웠잖아요, 저희 집이. 그래서 누나하고 저는 눈치를 보기 시작했어요. 아. 이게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음, 그치.
네.
무섭지 또.
옛날에는요, 아이들 중심이 아닌 집안 많았어요.
맞아.
옛날에 집안의 중심 누구예요?
아버지.
아버지예요. 먹고 싶은 것도 아버지. 일정 잡는 것도
아버지.
맞아요.
아버지. 요즘에 집안의 중심 뭐 모든 걸 잡을 때 누구를 일 순위로 해요?
아이들.
아이들, 이 번 아내, 삼 번 개,
개, 개, 개.
사 번 눈치 보는 아저씨. 이렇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사 번 여기 있다. 사 번이다. 사 번이다. 사 번이다.
요즘 개는 눈치 안 봐요. 남편들만 눈치 보지. 네. 그때는 눈치를 많이 봤어요.
음.
누나도 똑같이 그랬죠.
일종의 트라우마네요.
그쵸. 왜냐하면 힘들면 힘든 표정으로 있지 않아요.
음.
분위기가 안 좋으면 자기가 얼른 자기의 탤런트로 boom up을 시키는 거예요.
어, 텐션을 또 아, 얼마나 힘들어.
네, 텐션 줘가지고. 근데 그게 너무 많아지면 문제가 생기죠. 음. 잘 관리하지 않으면. 그래서 누나, 목소리를 좀 낮춰봐. 계속 분위기 띄우려고 하지 마, 누나.
음.
가만히 이렇게 이렇게 좀 흙탕물이 내려가서 이렇게 있듯이 이렇게 있어.
잠잠하게. 음.
근데 왜 이렇게 우리가 또 못 있는 줄 아세요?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면 슬픔이 너무 많은 사람들은 슬픔이 드러나거든요. 평온한 얼굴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호흡이 이렇게 떨어지면 자기가 갖고 있는 가장 많은 에너지가 드러나요. 그게 우울이든 무력감이든 슬픔이든. 그러면 그거를 내가 마주쳐야 돼요. 마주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마주칠 힘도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버려요? 정신을 다른 데로 팔아야 돼요. 막 얘기하든지. 그러니까 자꾸 얼굴에 가면이 되는 거예요.
음.
나중엔 누가 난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가면성 우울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하고 싶은 거 못했고, 하고 싶지 않았는데 계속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게 힘든 일이라는 걸 자기가 몰랐어요.
음. 음.
자기가 힘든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하면 꼭 해야 했기 때문에. 아니면 하고 싶었으니까.
음.
아니면 너무 절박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성분들 경험해 봤잖아요. 겨울에 길에서 자빠져 봤어요?
너무 네.
자빠져 봤죠? 안 아파요. 놀라워요. 벌떡 일어나. 집이 이쪽이지만 반대로 가게 돼요. 그때 소머즈처럼 소리도 들려요. 피난다! 이 소리가 들려.